25점, 25점.
상관없이 내가 칠게.
아, 숙구들 안 받아? 2,000원. 2,000원. 2,000원.
뭐 경매하는 거야? 경매하는 거야?
자, 숙구.
안경파 같이 쳐보니까 잘하네.
아, 식사로서 내가 쳐. 어? 덕진이 저기 있네. 덕진이.
나는 오빠 저쪽에 있다 그랬다.
덕진아, 이리 와. 우리 한번 치자.
그래, 내가 경매하고 칠까? 일본 경매하고 칠까?
그렇죠.
그래, 그래.
둘이서 나랑 덕진이.
그래, 둘이 나 너 홍사하고 칠게.
어떻게 친다고?
나 홍사하고 칠 덕진이하고 둘이.
그렇죠?
나 경매하고 칠게, 둘이 쳐.
그래, 그래.
아니, 아니, 나랑 덕진이 아저씨랑 치게 둘이 쳐. 덕진이 아저씨랑 나랑 치게.
나 여기다 한번 쳐주려고 그래.
아니, 아니, 난 둘이는 안 돼.
나 이렇게 안 된다고?
아니요.
아니, 어떻게 안 된다는 거야?
홍 사장하고 둘이 해.
그래,
나 여기
여기 쳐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홍 사장님이랑 쳐주려니까.
쳐주라니까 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홍 사장.
그래.
저 가서 하지. 얼른 가서 해.
한 번도 못 이겼지?
가, 얼른.
한 번도 못 이겼어.
갑시다. 빨리 와, 저쪽으로 가게. 사장님, 저리 가요, 얼른. 저쪽으로 가게.
어디?
저쪽으로.
건너가서? 건너가서 뭘 쳐? 여기서 치지.
아니, 그럼 집에 가야 돼.
왜?
시간 없어. 시간이 없어. 건너가지, 얼른 와. 여기 있으면 뭐하고 저기 있으면 뭐, 자리만 있지.
야, 나 2,000원 벌었다. 2,000원 벌었어.
빨리 와.
저쪽에다가 스쿠 걸라 했거든.
이 갑시다.
오. 근도 오빠 나 2,000원 벌었어.
안 돼, 안 돼.
그거 너무 심하다.
뭐야, 이거. 여기도 10이야?
와. 와. 와.
어디서 치자고?
오빠, 오빠, 2,000원 줘봐.
주고 올게.
쟤는 안 벌리면 꼼짝 못해.
어찌했을거나 스쿠 걸었는데.
아니, 안 맞았어요.
그럼 체인지 코스만 딱 누르면 되는데.
13, 13.
누가?
13, 25다.
말이 안 된다, 와. 뭐야, 하나 더 올라갔어? 아, 여보. 여보세요? 우리 4시에 4명 갔어, 그다음 삼겹살. 아, 4시 조금 넘어서 나가고 서재에서
아니, 12대 1이 뭐야, 이거?
아, 16.
왜 안 나와? 야, 이거 몇 시 들어갈 거야?
아니, 중국이 지금 들어갔잖아. 나 이것만 끝나고 가서 씻고 가.
아, 선생님이 5시야.
그러니까.
5시.
누구 걸 예약했어.
나한테 이거야?
어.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와, 다 따라왔다, 나. 나 수고 걸었어, 저쪽으로.
어디
저쪽으로. 저쪽이 이긴다. 몇, 31게임이야? 이겼어?
몇 대 몇이야?
19대 15.
내가 이겨?
어. 누구랑 하라게? 또. 아, 나 1,000원짜리 안 해. 뭐야? 어, 이걸로 해줘. 이거 좀 해줘.
마지막은 또 붙어보자. 준비 안 됐었어요?
돈 갖고 줘.
종아 아빠 화이팅!
이거 25게임이야?
25게임.
하나 남았네.
근데 왜 사자가 물이 안 들어?
배터리가 나가.